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마치시고 습관을 따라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앞두고 기도할 것을 선택하시고 오늘 성경에 보면 힘쓰고 애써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기도의 습관을 좀 길러야 할 것입니다. 수시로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고난과 죽음에 순종할 수 있도록 애써 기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님께 나타나 힘을 더했다라고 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나의 욕심과 소원 성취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능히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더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기도하면 능히 삶의 문제를 감당하게 하여 주십니다. 기도하면 결국 승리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기도의 본을 받아서 고난주간을 기해 기도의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